Guten Abend, gut Nacht, mit Rosen bedackt, mit Näglein besteckt, schlupf unter die Deck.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Morgen früh, wenn Gott will, wirst du wieder geweckt. Guten Abend, gut Nacht, von Englein bewacht, die zeigen im Traum dir Christkindleins Baum. Schlaf nun selig und süß, schau im Traums Paradies. Schlaf nun selig und süß, schau im Traums Paradies.
지난번에 패스트트랙에 올렸다, 단독 처리를 했다 이러면서 요란을 떨었던, 사실은 근 반년 이상을 이것 때문에 밀고 당기고 했던 공직선거법 개정안, 그것이 통과되었죠. 그래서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 일월 십이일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 선거법에 대해서 보도자료를 배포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번에 통과시킨 그 공직선거법, 그거 못 쓰겠다. 그거 가지고는 이번 총선 치를 수 없다. 이런 내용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중대한 정보라고 하겠죠. 이것을 상세히 알아보기로 합시다.
어, 중앙선관위에서는 일월 십일, 어, 그러니까 이 보도자료가 나온 것은 일월 십이일 이렇게 돼 있는데 일월 십일에 국회의장, 어, 국회의 그 법제사법위원장, 행정안전위원장, 그리고 교섭단체를 구성하는 그 정당 대표자들에게 공문을 보냈습니다. 어, 크게 그 큰 제목으로 치면은 지금 시급하게 이것을 다시 고쳐야 된다. 지금 상태로는 못 쓴다 하는 것은 두 가지 정도 됩니다. 그런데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잡다하게 상당히 많은 것들이 지금 걸려있고 문제가 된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은 위헌, 헌법 불합치 등으로 효력을 상실한 공직선거법의 개정, 이거 빨리 해줘야 되겠다. 문제가 있는 것 같죠. 그 다음에 이번에 선거권 연령을 십팔 세로 낮췄죠. 이렇게 낮추게 됨으로써 이제 혼란이 발생하게 됐다. 그래서 이거 이대로는 안 된다. 어, 그것을 보완하는 입법이 이루어져야 하겠다 하는 것을 요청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웬만하면은 그냥 했겠죠. 그런데 중앙선관위가 이렇게 법 개정을 촉구하고 나선 이유가 이제 국회의원 선거를 구십여일 앞두고 있는데 그래서 선거 절차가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중앙선관위 이야기가 입법 공백으로 인해서 지금 이 법에 구멍이 뻥 뚫려 있어서 입후보 예정자하고 유권자가 다 혼란을 일으키고 있고 심각한 문제가 되겠죠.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안정적인 선거관리를 하는데 이게 지장을 받을 수 있다. 선거관리 못하겠다 하는 겁니다. 법에 구멍이 있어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은 먼저 어, 위헌, 그 다음에 헌법 불합치 등으로 효력을 상실한 조항, 이거 개정이 시급하다 하는 그 부분을 알아보기로 하죠. 어, 헌법재판소가 공직선거법 제오십육 조 기탁금 규정 중에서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 후보자, 비례대표로 이제 후보자가 된 그 사람들에게도 기탁금을 천오백만 원을 내도록 했던 겁니다. 그동안에. 그런데 이렇게 정한 것은 너무 돈이 많다. 액수가 너무 과다하다. 그래서 돈이 너무 많아서 비례대표 국회의원 선거에 후보를, 후보자를 하고 싶어도 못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후보자가 되고 싶은 사람들의 공무담임권 등을 침해한다. 그래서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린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은, 어, 그 이천십팔 년 칠월 일일에 그 효력을 이미 상실했습니다. 이 조문이. 그러면서 헌법 불합치 결정을 한 그 내용은 현재 천오백만 원을 내기로 했는데 오백만 원으로 낮춰라 하는 그런 것이었는데 여기에 대한 그, 그 입법이 되지 않은 것이죠. 그 다음에 또 공직선거법 제오십칠 조 여기에 보면 기탁금의 반환 등이라는 것으로 그 조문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제오십칠 조 중에 예비 후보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 예비 후보자가 자기는 예비 후보자로 등록을 하고 활동을 하다가 정당에서 공천심사를 했는데 탈락이 된 경우 많겠죠. 이런 경우. 그래서 탈락이 돼서 정당 추천 후보자로 등록을 못하게 된 그런 경우에 기탁금을 반환하지 않는다고 되어 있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어, 입법 형성권의 범위를 벗어난 재산권에 대한 과도한 제한이다. 이 사람들이 이 돈을 그냥 뺏기는 것은, 포기해야 하는 것은 부당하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또 헌법 불합치 결정을 했습니다. 이것은 어, 예비 후보자 기탁금 반환 사유 이거에 대해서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에 이것이 이미 효력 상실이 됐습니다. 어, 추천을 못 받아서 이제 등록을 못하고 이렇게 된 경우니까, 어, 그래서 이제 선관위가 여기에 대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해당 조항들이 이미 헌법재판소가 정한 개정 시한을 넘겨버렸고, 그래서 그 효력을 이미 상실해버렸으니까, 그러면 이제 그 조문이 없는 셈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니까 입후보 예정자가 예측 가능한 상황에서 선거를 준비할 수 있도록 법률 개정이 시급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물론 이 헌법재판소의 그 변형 결정, 이 헌법 불합치 이것도 변형 결정에 해당이 되는데 그 문제하고 상관없이 지금은 선관위가 이렇게 주장하고 있다 하는 것만을 차근차근 살펴보기로 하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큰 제목으로 선거권 연령을 이번에 낮췄다 알고 있죠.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교내에서 의정보고회를 하는 거, 명함 배부를 하는 거, 이런 것을 금지하는 입법 보완이 필요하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선관위의 보도자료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 선관위는 선거 연령, 선거권 연령 하향으로 고등학교의 정치화, 그 다음에 학습권, 수업권이 침해되는 이런 그 교육 현장에서의 혼란이 우려된다. 굉장히 부정적인 것들을 다 모아놨는데 아주 심각한 부정적인 것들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려가 된다. 고등학교가 정치화된다는 것은 문제가 크죠. 그 다음에 고등학생들의 학습권이 침해되고 수업권이 침해된다. 이것은 단지 선거권을 부여한다, 선거권을 확장한다 하는 것을 뛰어넘는 교육의 근본적인 그, 어, 존재의 목적, 이것을 흔들어 버리는 그런 문제다. 여기에 대해서 과연 국회가 제대로 고민을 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대책을 마련을 하고 추진했는가 했더니 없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것이 우려돼서 관련 조항에 대한 입법 보완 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지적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구체적인, 이것은 실질적인 것만을 이야기를 했는데, 초중등학교에서 예비 후보자 명함 배부를 금지해야 된다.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기가 초중등학교까지 나온 것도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초중등학교에서 연설 금지할 것인지에 대해서, 초중등학교에서 의정보고회 개최하는 것을 금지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이런 거에 대해서 그 보완입법이 필요하다. 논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공무원의 지위를 이용해서 선거운동을 하는 것을 금지하는데, 여기에 사립학교 교원을 포함할 것인가? 아, 여기에 대해서도 또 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 선거권 연령 하향 조정에 대해서 해당 법 조문은 이런 것들입니다. 공직선거법 제육십 조 제일 항 사 호 오 호, 그러니까 이제 교육공무원 및 사립학교 교원의 선거운동 금지. 그 다음에 같은 법 제팔십오 조 제일 항 직무 관련 직위 이용 선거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 금지. 또, 어, 같은 조 제사 항 교육적 특수관계에 있는 선거권 없는 자에 대한 교육상 행위 이용 선거운동 금지. 말은 이런데 실제로 이 그 십팔 세로 선거, 선거권 연령을 하향하면서 현실에서 어떻게 적용하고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에 대해서 일체 준비가 안 됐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많은 조문들을 보면서 공직선거법 제팔십칠 조 제일 항 오 호와 육 호를 보면은 법령상 정치활동 등 금지된 교원 등 단체의 선거운동 금지. 이거 손을 안 대면 선거운동 부정선거라는 소리 나오지 않겠습니까? 또 공직선거법 제백육 조 제일 항과 제삼 항인데 호별, 교실 방문 등 금지. 그래서 선거운동 또는 선거 기간 중에 입당을 권유한다든지 연설 대담을 통제하기 위한 호별, 교실 방문 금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이제 새로운 논의가 있어야 할 것이고, 또 그 사립학교 교원 문제, 어, 초중등학교 내외에 이것을 어느 정도까지 금지할 것인가 하는 데 대해서 지금 그 논의도 되어 있지 않고 준비도 되어 있지 않다. 사실 그 십팔 세라고 하는 것이 어, 좋은 일이다 하고 아이들은 어, 막 환호를 하고 또 뭐 이런 그 정의당 같은 경우는 그것을 앞에 내세우고 있는데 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얘기하는 것을 보면은 일이 진짜 벌집을 건드려 놓고 전혀 처리가 안 되고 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재외선거인의 투표권 보장과 등록 신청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한 재외선거인 명부, 영구명부제, 수정 보완 등 유권자의 투표 편의 및 공정한 선거관리를 위한 제도 개선 사항도 개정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어, 그 내용은 좀 상세히 뒤에 보기로 하고, 중앙선관위가 이런 보도자료를 내고 이제 국회에 요청을 하면서 선거가 국민의 가장 중요한 주권 실현 과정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불안정한 선거 환경이 지속되는데 깊은 유감을 표한다. 유감까지 표했습니다. 그리고 유권자가 온전하게 권리를 행사하고 공정한 룰에 따라 후보자가 경쟁을 할 수 있도록 국회가 공직선거법 개정을 조속히 추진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 하는 것이죠. 그 현재 이 공직선거법이 개정안이 국회에 아직도 상당수 계류가 돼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도 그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일일이 이 부분은 필요하다. 그러니까 지금 통과된 것만이 아니고 어, 현재 그 계류 중인 법안까지도 다 넣어서 사실은 공직선거법은 한 개지요. 그거를 의원마다 의원 열 명 단위로 해갖고 여기 고치자 저기 고치자 했는데 이번에 패스트트랙에 올렸던 것은 어, 또 자기들 목적으로 특정 부분을 고치자 했는데 이게 이제 전부 다 제대로 고쳐져야 선거 그 운영을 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계류 중인 것들 중에는 문자 메시지라고 알고 있죠. 문자 메시지 하면 당연히 그 어, 글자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거기에 그림으로 된 말, 음성, 화상, 동영상을 여기에 포함시키겠다. 이러면 나중에 그, 어, 선거법 단속을 할 때 그 범위가 상당히 그 바뀔 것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그 정보통신망상 위법 게시물 삭제 요청권에 대해서도 개정해달라. 그, 그리고 어, 통신자료 제공에 대해서도 사후 통지 제도를 신설하려고 한다. 이것은 아마도 그, 어, 유권자들이 잘 알아둬야 할 그런 내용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선거법 개정이 지금 보면 아주 전반적인 요구를 받고 있다. 그 각 부분이 반드시 고쳐야 될 것들이 이렇게 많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재외선거인 명부의 경우에는 그 이번에 고치려고 하는 것이 두 번 이상 계속해서 투표를 하지 않더라도 영구 명부에서 삭제하지 않도록 해서 재외선거인이 투표권을 보장받고 등록 신청하는데 불편을 해소하기로 해서 이제 이거 해줘야 된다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선거방송이라고 하는 것이 이걸 방송법에 의한 방송 채널로 인정을 해줘가지고 선거 방송을 할 수 있게 하겠다. 한국선거방송이라는 데 대한 것도 있고, 또 어, 지방선거 관리 경비. 근데 이것은 그 그냥 요번에는 관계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바로 직전에 뭐 얼마 전에 통과가 되고 그리고 국무회의 의결이 되고 한 이런 공직선거법을 정작 선거를 관리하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문제 제기를 하고 나섰다. 선거 운영이 어렵다 이렇게까지 나온 겁니다. 그리고 어, 위헌이라든지 헌법 불합치에 나와갖고 이제는 아예 실효가 돼버린 구멍이 난 이런 공직선거법으로 총선을 당장 그 시행을 하기 어렵다. 그러면 구십 일이 남았으니까 그 안에 아주 신속하게 국회가 이것을 바로 잡아야 하겠죠. 그래서 물론 위헌 부분은 도리가 없는데 헌법 불합치 부분에 대해서는 만일 그것이 정 어렵다 하면은 국회가 이제 헌법재판소와의 관계를 재정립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일전에도 이야기했듯이 대한민국의 헌법재판소는 독일 연방헌법재판소하고는 법적 지위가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는 독일과 다르게 이것이 사법기관도 아니고 그리고 헌법에서 여기에 헌법에 대한 최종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어떤 그 재판권이라든지 심판권을 부여한 바도 없습니다. 그런데 헌법재판소가 우리도 독일 연방헌법재판소처럼 해보고 싶다 해서 벌써 오랜 세월 이 변형 결정을 해왔죠. 그런데 대한민국 그 법 체계에서 허용되지 않는 헌법이 그들에게 부과하지, 부여하지 않은 권한을 행사하는 것은 그것은 잘못된 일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당연히 처벌을 오히려 해야 할 그런 부분인데 국회가 머리를 숙였죠. 정치적인 타협을 해왔고 자기들이 필요할 때 헌재가 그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해왔는데 지금같이 이렇게 중대한 선거를 앞두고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는 헌법 불합치에 대해서 계속 입법기관이, 통치기관인 입법기관이 머리를 숙일 것인가. 그래서 헌법재판소의 이 헌, 그 변형 결정은 이제 그만하라 하고 입장 정리를 하는 것이 좋지 않겠는가. 그게 아니라면 조속히 다 거기에 대해서 새로운 입법을 해야 하겠죠. 헌법재판소가 요구하는 대로. 그리고 이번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러한 그 요청, 유감을 표현해 가면서 요청을 했는데 국회에서는 그것이 더불어민주당이든 자유한국당이든 할 것 없이 그러면은 이것을 받아들여서 혹시 이천십구 년에는 그야말로 그 서로 싸우느라고 당쟁 때문에 제대로 보지 못한 것이 아닌가, 그런 반성을 하면서 헌법과 우리의 기존 법률 체계에 맞게 이 공직선거법을 우선 급한 대로 요구받은 사항들을 다 손보는 그런 노력을 해야 하겠다, 그렇게 보입니다. 자유한국당의 경우에도 더불어민주당의 경우에도 지난번 이 공직선거법 개정을 하면서 국회가 해서는 안 될 일들을 많이 했죠. 그것을 바로잡는 기회로 삼고, 그리고 자유한국당도 어, 이것이 우리에게 불리하다, 유리하다 이것을 따질 것이 아니고 정말 헌법에 맞는 것인가, 우리의 선거제도의 처음 목표, 공정하고 그리고 국민 주권을 제대로 어, 반영할 수 있는 그런 선거가 치러지도록 하는데, 이렇게 뒤에서 어떤 정당이 몇 명을 더 가져가는가 하는 계산을 했던 거에 대해서 반성하고 제대로 논의를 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공직선거법을 그야말로 법으로서 입법기관 본, 본연의 자세로 돌아가서 어, 이게 법이다, 이게 우리에게 유리하다, 이게 아니고 이 나라의 주인인 국민이 봤을 때 이것이 헌법에 맞는 것이다 하는 그런 공직선거법을 뭐 이미 많이 싸워봤으니까 짧은 시간 내에 다시 만들어야 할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지금까지 리걸마인드 연구소였습니다.